덕이는 N N N N잡러. 안녕하세요, 유재덕입니다. 오늘 N잡러 덕이의 캐릭터는 본캐 산양삼 임업인입니다. 이곳은 제가 사는 강원도 홍천군 역내리. 부모님께서 저를 위해 지어주신 소중한 보금자리이자 제 사업장입니다. 저는 항상 이곳에서 여유롭게 하루를 시작해요. 오늘 약속한 손님을 만나기 위해 제 산에 왔어요. 이곳 강원도 홍천과는 꽤 먼 곳, 경상남도 김해에서 오신 열정적인 사장님께 많은 조언을 해드렸습니다. 사장님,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성심성의껏 도와드릴게요. 최선을 다하는 멋쟁이, 파이팅! 저도 자만하지 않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손님이 가시고 오늘 주문받은 것들을 처리하기 위해 산양삼을 캐서 산을 내려갑니다. 제 포장 작업장은 역내리 집 뒷마당에 있어요. 홍도와 복숭아꽃이 정말 예쁘네요. 산양삼은 칠 년근, 십이 년근으로 판매됩니다. 그날 주문받은 만큼만 캐서 담아보내기 때문에 아주 신선해요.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고 요즘은 가족들 건강 챙기시려고 많이 주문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